가지가 있는데 바로 선물입니다. 누군가에게 선물을 해야 할까 고민하기도 하고 또 내가 선물을 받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 성경이 말하는 이 성탄의 중심에도 이 단어가 존재합니다. 바로 선물입니다. 다만 성경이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선물은 우리가 익숙하게 생각하는 그것과 전혀 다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구 장 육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여기서 주신 바 되었는데 라는 표현인 히브리어는 니탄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수동태의 단어입니다. 우리가 요청해서 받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어서 주어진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방적으로 선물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선물을 우리가 받게 된 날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한 아기를 선물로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는 그 아기가, 그 선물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 선물이 우리에게 무엇인지 말씀합니다. 오늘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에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말씀합니다. 그분의 이름은 기묘자이고 모사입니다. 영어로 원더풀 카운슬러라고 말합니다. 그분은 놀라운 조언자이십니다. 우리가 죄 아래에 있는 이 인간이 이 영상 속에서 우리가 함께 보았던 것처럼 사슬을 메고 있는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 무엇이 옳은 선택인지 제대로 분별하지도 못한 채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선택 앞에서 불안해합니다. 이 선택이 옳을까? 이 길이 맞을까? 이 선택이 실패하게 되어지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의 사슬이 우리의 삶을 붙잡아 둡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분, 우리에게 꼭 선물과 같이 찾아오시는 이 놀라운 조언자 되시는 예수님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분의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가장 큰 문제는 죄가 모른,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알고도 이길 능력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내가 사슬을 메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것을 풀어낼 능력이 우리에게 없다라고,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년 연말이 되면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갖습니다. 또 새해를 맞이하며 이러한 기대를 갖습니다. 새해에는 정말 새롭게 시작해 봐야지.
올 한 해가 너무나 빠르게 지나갔지만 그래, 돌이켜보니 아쉬운 것도 많았고 나의 부족함도 많았고 내 신앙에 내 문제가 어떠했는지 이제 알았으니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새해가 우리에게 몇 번이나 지나왔습니까? 우리는 수없이 반복하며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단지 우리에게 위로를 건네기 위해서, 그래 내년에는 힘내봐, 화이팅! 이라고 말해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어, 우리가 매, 매어져 있는, 우리를 묶고 있는 그 죄와 사슬의 권세를 깨어 부수기 위하여서, 우리를 그 자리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그 사슬을 끊고자 오신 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 그분은 영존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죄는 우리를 영적 고아로 만듭니다. 영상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 사슬은 패션이야 라고 말하며 자신의 죄악된 상태를 합리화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벗어버리면 내가 혹 초라해지지 않을까? 세상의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을 따라가지 않으면 나에게 부족함이 생기지 않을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결핍이 내 삶을 짓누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외면하고 싶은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하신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사랑, 사랑은, 이 세상이 말하는 사랑은 조건적이고 때로 변하고 우리를 배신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분의 사랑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해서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아들이고 딸이기 때문에 주어지는 그 진짜 사랑을 만날 때 우리는 사슬을 벗어 던지고 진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평강의 왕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영상에서 한 여인이 남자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행복해? 정말 행복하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때 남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거의 다 왔어. 여러분, 이 말은 희망이 아니라 사실 희망 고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끊임없는 이 결핍의 사슬로 우리를 묶어둡니다. 나는 아직 부족하다라고 여기고, 하지만 내가 조금만 더 가지면, 조금만 더 노력하면, 조금만 더 무언가를 하면 괜찮아지고 자유로워질 거라고 우리를 끊임없이 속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며 느끼는 그 사슬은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까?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힘을 내면 힘을 낼수록, 우리가 전심을 다할수록 우리를 조여올 뿐입니다.
이 지긋지긋한 사슬을 끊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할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이 평안은 샬롬이라고 말합니다. 이 샬롬은 문제가 없는 상태를 말하지 않습니다. 완전한 충만함, 더 이상 결핍되지 않는 그 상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그 전능하시고 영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인하여서 충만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환경이 완벽해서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문제가 다 해결되어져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고백합니까? 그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 모든 이름을 가진 그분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죄의 사슬을 끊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날입니다. 그 날로 인해 우리의 사슬이 끊어진 날입니다. 이 감격이 성탄의 기쁨이고 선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탄이 여러분에게 정말 기쁨이십니까? 그 선물을 받았던 그 감격과 기쁨이 여전히 여러분들에게 존재하십니까? 뿐만 아니라 여러분, 성탄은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하는 날입니다. 저 여러분에게 성탄이 또 한 번 지나가는 절기나 행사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처음 그 성탄의 감격, 그 선물을 처음 받았을 때의 그 기쁨, 그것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그 기쁨과 그 감격이 너무나 크고 넘쳐나서 이것을 알지 못하고 이것을 받지 못한 그 누군가에게 그 선물을 꼭 주고야 말겠다라고 했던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져서 그걸 알지 못하는 이에게 찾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하는 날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큰 기쁨의 선물을 받은 사람으로 또 그 선물을 나누어 주는, 그 죄와 사슬로 우리가 묶여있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기뻐하며 그분의 빛 가운데 나아가는 복된, 복된 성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며 고백하며.